가장 중심부가 될 수 있는, 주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을 먼저 그려주도록 하죠. 여기를 좀 강조합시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장소를 옮기게 되면 먹색이 좋아갖고 바뀌어져야 옳겠죠. 자, 여기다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포개지기도 하고 한 무대기. 잎사귀의 모양새를 조금씩 다르게 운필해가면서 이 한 무대기 중에서도 안에서도 짙고 엷고 농담의 차이가 있어야지 감정의 변화라든가 입체감, 원근감 이런 것들이 드러날 수가 있겠죠. 물감 묻힐 때는 한 가지의 색깔을 찍기보다는 입체감을 위해서 짙은 색에서 엷은 색을 찍는다거나 엷은 색을 먼저 찍고 나중에 짙은 색을 찍는다거나 이런 요령으로다가 붓에다가 물감을 찍으면 효과적이겠어요. 자, 엷은 색, 흰색을 좀 찍고, 자, 양홍 찍고, 그 다음 때로는 녹색 계통을 좀 찍어주고, 자, 맨 끝에 진한 연지를 좀 찍어줍니다. 그러고 나서 열매를 그리는 거예요. 석류의 몸통을 먼저 그리고 나중에 왕관을 그려줍시다. 몸통은 둥글죠. 둥글, 둥근, 둥근 열매를 먼저 그립시다. 이렇게.
자, 이것을 이제 입체감을 내줘야 할 텐데 밝음과 짙음, 어둠 이것을 구분해야 되겠죠. 이렇게 또 여 위에다 좀 포개져서 하나 더 동그랗게 그리지 마세요. 조금 일그러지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. 역시 이렇게 밝은 비백을 좀 남기세요. 물론 통일성 있게 남서쪽 방향에서 반짝인다면 위에 열매도 역시 남서쪽 방향에서 비백이 남기면서 반짝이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죠. 뭐 반짝인다고 해야 그게 뭐 직사광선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. 자, 하나 더 또 그려줍시다. 있죠? 석류? 그렇죠. 벌어진 석류. 벌어진 석류는 알이 보이도록 남겨야 되겠죠. 나머지는 입체감. 이런 식으로. 됐나요? 그 다음엔 왕관을 표현해 줍시다. 왕관. 왕관을 조금 짙은 색깔로. 물기 좀 없애고. 왕관도 한쪽은 비백을 슬쩍 남기세요. 둥근 입체감이 들도록. 입체감이 들도록 비백을 좀 남겨야 되겠어요. 역시 왕관.
아래 열매도 그 다음에는 석류에 보면은 좀 짙은 반점들이 찍혀있는 걸 볼 수가 있죠. 복숭아에도 짙은 반점들이 좀 더 나타나곤 하는데 석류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석류의 짙은 반점을 찍어줘야 되겠어요. 석류의 짙은 반점 역시 찍고, 또 여기도 짙은 반점을 찍어줍시다. 이런 식으로. 위에 열매도 마찬가지. 열매가 엷으니까 반점도 10개. 그 다음에 저 석류 알, 석류가 벌어진 틈으로 보이는 알을 표현해 주셔야 되죠. 그 알은 은근히 뭐가 동그랗지 않고 은근히 뭐가 났어요. 그 뭐가 난 것을 대체로 오각형 형태로다가 오각형 형태를 의식하면서 표현해 주시죠. 또 상당히 그 껍질에 비해서 화사하게 좀 밝습니다. 그래서 양홍, 밝은 양홍으로다가 오각형의 열매를 그려주는 거예요. 화사하게 이렇게 벌어져 나오는 겁니다. 가운데 점을 찍어주고 입체감을 표현하기 위해서 가운데 점을 찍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됐고, 이쯤 하고 나니까 잎사귀가 거의 다 말라버렸는데요. 잎사귀가 거의 말라버렸어요.
잎사귀가 거의 말라버렸는데, 자, 잎사귀는 녹물 찍어서 잎사귀를 표현해 주십시오. 중목 이상 짙은 목으로 짙은 이파리부터 시작. 자, 짙은 이파리부터 가운데 선을 하나씩 그어주는 거예요. 뭐 생선뼈처럼 그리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줄 하나씩 그어주는 거예요. 자연스럽게 이 그물을 그려주는 겁니다. 그런 다음에 이 잎사귀들을 연결해 줘야 되겠어요. 자, 중목, 그 다음에 한쪽으로 약간 녹물 찍었다 물기 조절하고 여기서부터 그어 내려옵시다. 이렇게 그어 내려오고 여기서 가지가 새로 또 나오고 가지가 뻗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되겠어요. 처음 굵은 부분 그릴 때는 붓을 좀 어느 정도 눕히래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 곁가지들을 그려주고 대충 찍어주고 여기서 뻗어서 나오게 나머지도 마저 그려넣어야 되겠죠. 네. 이것은 천상 여기서 나와야 되겠어요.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나온 가지가 좀 너무 좀 인위적으로 느껴지죠. 예, 인위적으로 느껴지죠.
아주 복잡해졌어요. 여기는 아주 복잡했습니다. 그 다음 여기 조금 가지를 좀 더 쳐줄 필요가 있겠고, 됐고, 여기서 가는 가지를 좀 받쳐줄까요? 가는 가지를 받쳐줄 필요가 있겠어요. 됐고, 그 다음에 혹시 석류가 어디를 꼭지가 드러나 보이는 부분이 없네요. 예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점을 좀 찍어주는 거, 태점을 찍어주는 거. 태점. 반드시 잔가지가 아니더라도 그림의 기운상 점을 찍어줘야 할 필요성이 있을 땐 찍는 거예요. 설사 그 점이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마음속에는 존재하니까 마음속에 존재하는 점을 찍어주면 되는 거예요. 그래야 그림이 살아납니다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점을 찍어주니 그림이 좀 생기가 돋는 것 같죠. 됐고, 그 다음에는 잎사귀를 그렸지만 그림을 거의 완성 단계에 들었지만 뭔가 산만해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 줄 수가 있어요. 그런 산만한 부분을 좀 뒤처리하기 위해서 자, 군청과 먹을 조합해서 섞어서 그 산만하게 보이는 부분을 그림의 깊이를 더해주는 거예요. 흐름을 안정감 있게 좀 산만하게 보이는 부분을 눌러주는 거예요. 이렇게 그림이 좀 가라앉아 보이죠? 예. 이렇게 가라앉아 보이는 거예요. 그림이 윤택해지면서 가라앉아 보인다. 예. 가라앉아 보인다. 그림이 윤택해 보이면서 가라앉아 보이게. 이렇게. 마르면 좀 흐려 보이죠? 마르면 흐려 보여요. 자, 이렇게 해서 석류 그리는 연습 공부를 알아봤습니다. 자, 연습을 많이 하시죠.